오전에 제가 드린 수치들을 한번 하나하나 따져보면서 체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오전에 제가 변곡 수치로 드린 건데, 사실 원웨이 장만 아니면 분할 매수 대응하면은 그렇게 큰 문제는 없거든요. 한번 좀 보겠습니다. 일단은 나스닥 보면은 매도 자리가 17,879인데 안 들어왔고요. 매수 자리는 17,440 안 들어왔습니다. 나스닥은 들어온 게 없고요. 다음 항셍. 항셍은 이게 얘네들은 이제 일자별이 좀 틀리죠. 잠깐만요. 항셍을 좀 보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2월 20일 시작은 여기서부터 시작됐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따진다 그러면, 자, 16,358. 자, 매도 자리가 16,355. 요거 들어왔네요. 그죠? 16,355가 한 요 정도 될 거거든요. 그죠? 요렇게 본다 그러면은 제대로 매도 자리가 들어와 가지고 이익 실현하는데 얼마 시간도 걸리지 않으면서 크게 이익 실현하는 걸 볼 수 있고요. 매수 자리는 15,937원 안 들어왔습니다. 요거는 넘어가고요. 항셍이 들어왔고요. 매도 자리가. 그리고 나서 에센을 보겠습니다. 에센은 자, SN 자리가 매도 자리는 5045.75. 근데 5029.502, 그죠? 29.502 고가죠. 고가다 보니까 5029.50이면은, 이거는 이제 어저께 반장 열려서 그런 거지. 오늘로 본다 그러면은, 그죠? 여기 안 나오죠. 어저께 반장이었으니까. 어찌됐든 오늘 움직임은 여기 들어오지는 않았고요. 매수 자리가 5001.50이면은, 지금 4994까지 떨어졌으면 들어왔겠네요. 그죠? 5001.50이면은 5002 여기니까 한 이 정도 되겠네요. 그죠? 5001.25, 5000 한 이 정도면은, 5001.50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럼 실질적으로 자, 요 매수 자리는 들어왔죠. 예, 들어오고 요 자리에서, 그죠? 5001.50 처음 들어온 자리에서 이만큼 수익을 주는 그런 형태가 될 겁니다. 그러면 여기 자리가 거의 5010이니까 거의 한 10% 정도 수익을 줬네요. 다 먹지는 못하더라도, 그죠? 자, 그 다음에 오일. 오일은, 자, 한번 봅시다.
오일 목표치가, 아니, 위아래 자리가 78.56, 79.87이니까 안 들어왔고요. 77.53, 77.16이니까 오일은 오늘 위아래 들어오질 않았습니다. 그렇게 보시고, 다음은 골드. 자, 골드는 위로는 2039.1, 39.1. 아, 한 틱 차이로 다 들어왔네요. 여기네요, 여기. 그죠? 아, 방금 전에 들어온 것 같은데, 7시 50분에. 그죠? 요 자리가 실질적인 매도 자리로서 자리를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본다 그러면 뭐 얼마까지 내려갔어요? 36까지 내려갔으면은 거의 한 30틱 조금 못되게 준 것 같네요. 그죠? 자, 단타 자리는 좋다라고 보고요. 그리고 매수 자리는 2023.9니까 2014.7. 요거는 안 들어왔네요. 그래서 오늘 20일 날 주간 야간 해손 수치로 봤을 때는 항셍 매도 자리, 그리고 SN 매수 자리, 그리고 골드 매도 자리, 이렇게 세 가지가 세 종목이 오늘 거래에 이용되지 않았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오늘 주간 복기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